근데 뭐 아직은 좀 어렵긴 한데 흑 대마가 여기 돌도 지금 못 살아있어요. 그죠? 이 돌도 못 살아있어요. 그래서 흑이 위험합니다. 근데 원래는 요 돌이 잡힌 돌이잖아요. 이 돌이 잡히면 이 돌이 다 살아있는 거예요. 근데 이 요석이 빠져나가니까 흑이 지금 위험해진 겁니다. 원래 흑이 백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오히려 흑이 곤란한 그런 상황입니다. 네. 네. 이게 너무 뒤로 가니까 이게 좀 실수가 많이 나와서 좀 <laughs> 안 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, 지금. 예. 초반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. 예, 다음 뒤에 있는 바둑도 한번 보겠습니다. 새로운 수가 또 나왔어요. 여기서 여기까지 뛰시는 <laughs> 약간 새로운 수입니다.
혹시 AI 보고 합니까?
예.
AI 보고.
아니, 두 칸 뛰는 것까지는 있는데, 예, 한 칸이 보통이고, 특히 이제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요, 요거는 이제 두 칸까지 많이 둡니다. 호구 쳤을 때요. 이었을 때는 여기가 맛이 좀 나빠요, 그래도. 근데 이제 세 칸은 처음 봅니다, 저도.
AI 보고 아닙니까?
아니, AI도 이렇게 두는 거 못 봤는데요. <laughs> 예. 아예 처음 봅니다. 저도 인공지능 바둑도 많이 보는데, 예, 처음 봅니다. 네, 여기는 이제 가장 무난하게 흑이 선수를 잡은 정석 선택이고요. 여기서 어디 들어가고 있죠? 네, 무조건 3-3 들어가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백이 조금 과한 수를 뒀습니다. 여기를 바로 들어갔어요. 보시면은 여기는 좁잖아요. 여기가 엄청 넓죠. 여기는 이제 가령 이런 식으로 해서 집이 되면 뭐 그 값어치가 엄청나게 큽니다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돼서요. 이렇게 막어도 집이 여기가 12집, 한 13집밖에 안 나요.
그러니까 이렇게 벽으로 돼서 이런 데는 그렇게 큰 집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기 들어갈 때는 여기를 한번 지키고요. 그 다음에 들어갑니다, 보통. 예. 여기가 좀 두터워진 다음에 들어가는 수를 노려요. 그거는 뭐냐면은 얘를 공격하겠다는 얘기예요. 근데 지금 들어가는 거는 얘만 공격당해요. 예. 그래서, 그리고 얘가 가령 이제 이런 식으로 공격을 당하잖아요. 얘 도망간다고 여기 들어갈 시간이 없어요, 이제. 예. 그래서 상대가 두터운 데는 잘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예. 여기를 뒀는데요. 여기서는 정석 어떻게 두는 거죠? 예. 두 가지입니다. 느는 수하고 젖히는 거예요. 둘 중에 하나예요. 젖히는 것도 호구 치면은 여기서는 이렇게 이어서 둡니다. 이거는 왜 중앙 쪽으로는 손해인데요. 왜 두냐면 여기 젖히고요. 받을 때 여기 젖히는 맛이 있거든요. 그죠? 그러면은 백도 이렇게 잡고 있는 것까지가 이게 정석이에요. 이것도. 근데 요걸 해놓으면은 요수가 없어졌어요. 그죠? 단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젖히는 거하고 느는 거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. 가장 많이 두는 수는 그냥 느는 겁니다. 여기를 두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두고 젖히면 요걸 먹고 늘어서 당장은 흑이 못 둡니다. 예. 근데 실전은 이쪽으로 늘었어요. 이건 손해를 굉장히 많이 본 겁니다. 예. 갑자기 흑이 너무 좋아졌어요. 여기 두고요. 이렇게 두니까 모자까지 씌웠습니다. 흑이 아주 기분이 좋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이제 얘 돌이 빠져나가야죠. 네. 여기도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할 수 있어요. 위로 젖혀서 아주 강력하게 공격할 수도 있고요. 위로 넣을 수도 있고 아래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실전은 아래로 넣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. 약간 위쪽이 좀 나을 것 같은데, 네, 아래로 갔고요. 백도 여기서는 네, 이렇게 붙여서 나가는 게 보통 행마입니다. 젖히면 이렇게 늘어서요. 이게 보통 행마입니다. 여기를 늘면은 이렇게 그때는 젖히고요. 끊는 수가 없죠. 그죠? 그냥 젖히면 이거는 끊어버려요. 예. 그래서 이제 붙여서 나가는 게 보통입니다. 이렇게 느는 거는 약간 무거운 수입니다. 네, 여길 갔는데요. 이것도 이제 한번 밀고요. 받을 때 날일자가 이제 보통 많이 둡니다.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세 개를 세워놓습니다. 행마를 할 때. 네. 그리고 일로 씌워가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. 밀면은 이렇게 한 칸 띄었어요. 네, 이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네, 실전은 그냥 날일자로 갔어요.
들여다보고, 네. 들여다보고 한 칸 이런 행만은 좋습니다. 백이 갑자기 또 여기를 또 끊었어요. 별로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닙니다. 이런 거는요. 예.
5급이 목표이신가요? 바둑학교의 기본 시리즈가 도와드립니다.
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실리로 이거 먹어도 굉장히 작아요. 예. 그렇다고 이런 걸 이제 받아줘야지 이 먹은 의미가 있거든요. 밀면은 또 받아줘야지 의미가 있어요. 이거 당하면은 이렇게 먹으면 이거 보시면 진짜 작잖아요. 예. 근데 이거 받아주면은 이거 쉬우면 잡힐 것 같아요. 그죠? 위험하죠. 그러니까 이제 못 받았습니다. 백도. 그래서 나가는 게 이거는 정수입니다. 예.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치는 수를 뒀는데 또 뭐가 있을까요?
구자로 먼저 놓고
보통 이제 돌리죠. 예. 이렇게 두죠, 보통. 예. 이게 굉장히 두터운 겁니다. 아까 여기가 보시면은 두 집, 넉 집, 다섯 집, 여섯 집 난 거예요. 그죠? 근데 실전은 이제 이렇게 된 거 보면은 이게 두 집, 세 집, 네 집, 한 네 집 이상, 다섯 집, 한 집 정도 차이에요. 근데 여기 뒷문이 열려 있잖아요. 아까는 완전히 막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보통 돌리는 게 보통입니다. 이게. 예.
저기 거기서 입구자를 먼저 거기 먼저 놓고
여기요? 그럼 손 빼죠. 그 대신 이거는 이 약점이 신경 쓰이잖아요. 약점을 보강해야죠. 예. 그러니까 이게 돌리면 기분 좋을 것 같아 후수라서요. 예. 요돌이 하나 쓸 데가 없는 데 있습니다. 예. 예. 여기서는 어디가 좋아 보이시나요? 예.
뒷돌도 살아야
목숨이 끈적한다.
근데 보통은 이제 자기 돌을 지키고 나서 보통 행마를 합니다.
귀를 보강해야 되나요?
아니, 이런 데를 띄고 이 돌을 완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지키며 들어가는 게 보통입니다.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날짜나 뭐 이렇게 하면 굉장히 기분 나쁜 거예요, 저 대마가. 예. 그리고 급소는 또 어딜까요? 여기가 급소예요, 지금. 그죠? 예. 여기 찌르고 끊는 게 있잖아요. 급소입니다. 그리고 붙인다든지 하면 젖히면서 여기서부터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. 예. 이런데 딴 데 가면 나와서 끊어요, 바로 이거는. 그러면서 싸움을 또 시작합니다. 근데 이렇게 뒀는데, 예. 다음에 이제 이것도 여기를 두겠다는 뜻이죠. 그러니까 흑도 여기 지켰습니다. 아, 뛰어나왔어요. 아, 근데 지금 이건 백이 좀 겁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를 도망가든지요. 아니면은 실리를 차지하고, 여기 실리 차지하면 집으로는 백이 굉장히 득이거든요. 그리고 이 대마를 이제 승부를 보는 겁니다. 공격을. 예. 근데 이거는 양곤마가 돼요. 예, 이거 받아주면 양곤마잖아요. 지금. 이 두 점하고 이 돌하고 지금 양곤마라서 부담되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 양곤마는 당하는 건 아닙니다. 예. 일로 뒀는데요. 이거 지금 굉장히 백이 위험합니다. 지금. 가령 여길 붙이고요. 받을 때 이렇게 늘기만 해도 여기 나와서 끊으면 위험하죠. 여기 끊으면 또 위험, 기분 너무 나빠요. 예. 지금 양쪽 다 굉장히 기분 나빠요, 지금. 근데 이걸 또 받아줬습니다. 그러니까 또 여기까지 왔어요. 네. 그러니까 여기를 또 쬐고요. 이런 행마는 백이 그럴듯합니다, 지금. 그죠? 뭐 리듬이 좋잖아요, 지금. 예. 여기서는 이수가 정수예요. 나와서 끊는 거하고 여기 막는 거를 이제 맛보게 하겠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밀었고요. 나와서 끊어서 갑자기 백이 그럴듯해 좋아졌습니다. 갑자기 흑이 너무 안 좋은데요. 이렇게 받아주면은 크게 살았어요. 백집이, 흑집이 다 깨졌습니다. 그럼 결국 이 대만 못 잡으면은 흑이 대실패입니다. 흑이 지금 갑자기요. 네. 그러니까 원래 이런 데를 끊기면 안 되는 겁니다. 이런 데는. 예. 여기서도 네, 뭐 여기를 잇던지 버텨야 돼요. 그럼 백도 지금 어렵거든요. 이런 데 두면은 막상 나와서 끊으면 어렵잖아요, 지금.
예. 쌍립 써야 될 것 같은데 역시 여기도 뭐 이렇게 건너붙여서 끊는다든지 하면 어려워요, 지금. 예. 굉장히 어려운데 여기 뚫린 거는 흑이 너무 심했습니다. 여기 뚫리니까 갑자기 백이 너무 좋아졌는데요. 이건 뭐 집으로 손해가 너무 큽니다. 여기서 만약 문제 쉽죠, 이건. 어렵지 않죠. 아, 이거 백이 어떻게 해결해야 돼? 이거는 예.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. 백돌 차례.
10. 1급이 되고 싶으세요? 모든 것 시리즈로 공부하면 1급이 될 수 있습니다.